당, 우리는 당보다 뭐가 올라가야 돼요? 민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뭐하는 놈들이야? 몇 명이 모여가지고 당을 딱 만들어. 그래가지고 정부 보고 선거 때, 야, 선거 비용 오천억 내놔. 어, 국회의원들한테 얼마씩 지원해. 보궐선거하는데 얼마 내놔. 전국구 몇 명 붙었으니까 지금 뭐 아무개는 당이 언제까지 스무 명이 되면 뭐 팔십억이 선거비용이 나온대. 국가에서. 이게 그 사람들이 선거비용을 각출해야지. 왜 우리가 세금으로 팔십억을 줍니까? 그게 새로운 정치냐 말이야. 아니 그게 수가 지향하는 새로운 정치야? 국가의 팔십억을 얻기 위해서 매달 언제까지는 팔십, 이십 명을 만들겠다? 우리는 국가 지원 안 받겠다. 우리는 정당 지원금 안 받는 정당으로 존재하겠다. 우리 국회의원들은 정당 지원금 앞으로 포기하겠다. 이런 선언을 해야 되겠어, 안 해야 되겠어? 그런 정치인이 뭘 나라를 바꾼다고 그래? 정신들 차려요. 왜 국가의 국민들한테 노는 노인들한테 논아주고 학생들한테 어린애들 누리 과정에 도와줘야 될 돈을 정당 지원금으로 몇십억을 뽑아가기 위해서 빨리빨리 언제까지 뭐 몇십 명을 만들어야 돼? 뭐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내가 목에서 피를 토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. 새로운 정치한다는 자들이 입에서. 그러니까 국민의 모든 고열을 뽑아가는 거예요. 아까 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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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몽룡이가 이야기했듯이 검준미주 천이내리 옥방가요 만성고라. 총눈악시 민눈악이야. 어? 촛물 눈물 떨어질 때 국회의원들이 그런 돈 뜯어가고 국가의 예산, 그래 국회의원이 몇십 명, 이십 명이 언제까지 되면은 국가 돈 팔십억을 선거비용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기 개인 돈 몇천억은 안 쓰겠다. 나는 입에서 나는 그런 사람이 새로운 정치를 한다고? 여러분 맞습니까?